네, 안녕하세요. 현 아프리카 BJ 염보성입니다. 네, 저는 그 전직 그 스타크래프트 프로게이머고요. 지금은 은퇴하고 나서 아프리카에서 BJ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어렸을 적 친구인데 이제 지금 그 야구 선수인 두산 박건우 선수의 추천으로 나오게 됐습니다. 일단 건우한테 연락을 못 받았어요. 못 받고 그냥 이렇게 바로 다이렉트로 받아서 당황했었는데 이렇게 좋은 취지로 하는 건지 늦게 알아서 되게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제가 사실 물품이 많이 없어서 이거는 이제 미국에서 샀었던 신발들인데 제가 많이 안 신었었던 거예요. 그래갖고 좀 4개 이거밖에 없었던 것 같고, 그 다음에 하나는 이건 얼마 전에 제가 그 오랜만에 온게임넷 가서 촬영한 유니폼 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저는 그 가수 이기광 씨한테 제가 넘기겠습니다. 이렇게 347에 나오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많은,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더 커지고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기부 많이 해주세요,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